호러 연구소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우린 어떤 행동이나 상황을 마주했을 때 가끔 언젠가 겪어본 느낌을 받습니다. 전혀 새로운 상황에서도 익숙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 일은 과연 전혀 새로운 경험일까요?
경찰을 그만두고 탐정사무소를 운영한 지 5년째였지만 제대로 된 의뢰는 들어온 적이 없었다. 대부분이 부인이나 남편의 외도를 추적해달라는 의뢰였다. 좀 더 자율적인 수사를 할 수 있겠다는 꿈은 잦아들고 기계적인 일처리를 하다 지칠 때였다. 하루 일과가 반복적이어서 오늘이 내일 같고 어제가 오늘 같았다. 이런 걸 기시감이라고 하던가. 위스키 한 잔을 하며 의자에 기대 한숨을 자고 있던 차에 의뢰인이 찾아왔다. 얼굴은 자글자글하지만 보라색 정장 차림에 쥐고 있는 지팡이도 꽤 고급져 보이는 은색 양머리 장식이었다. 미스터 스킨이라 자신을 소개한 그는 앉자마자 경찰에 대한 욕지거리를 했다. 경찰에 대한 욕 중간중간에 섞인 의뢰는 간단하면서도 시간이 꽤 걸릴 일이었다. 3년째 가출 중인 늦둥이 아들을 찾아달란 말이었고 그 흔적이 어떤 마을에서 나왔는데도 도통 경찰이 가보질 않는다는 얘기였다. 성인이 한참 넘은 나이인 사람을 가출이란 이유로 경찰들이 찾아줄 리 만무했다. 그는 너무 나이 들어 오랜 여행을 하긴 힘든 상태이니 나보고 대신 찾아서 데려와 달란 부탁을 했다. 도시를 벗어나 외딴 마을을 향하는 것이라 꺼려졌지만 어마어마한 의뢰비에 곧바로 승낙했다. 그는 나에게 주소가 적힌 종이와 아들의 3년 전 얼굴이 찍힌 사진을 건넸다. 시간은 걸릴 것 같지만 어렵지는 않아 보였다. 사진 속 얼굴이 너무 젊어 보여 진짜 아들인지 의문이었지만 그것까지 신경 쓸 필요는 없었다. 또 마침 진짜 탐정 같은 일이지 않은가. 차로 4일이 걸려간 마을은 첫인상부터 기묘했다. 마을 현판이 옛날 영화에서나 보던 인디언 토템 같은 것으로 만들어져 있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생각보다 외지인들이 들락거리는지 모텔이 있었다는 것이었다. 나는 숙박계를 작성하며 탐문을 시작했다. 모텔 주인 말로는 최근엔 나 말고 외지인은 투숙하지 않았다고 했고 밤에 술집에서도 이렇다 할 정보를 찾지 못했다. 특이한 점은 술집으로 향하는 거리 곳곳에 실종자를 찾는 전단이 붙어 있었던 것이다. 잠깐 살펴보면서도 오래전부터 수많은 실종자가 발생했다는 것을 알 수 있었다. 밤이 되니 거리는 한산했다. 술집도 문을 닫을 무렵 마을엔 안개가 자욱해졌고 거리엔 가로등만 깜빡거렸다. 관광지도 아니고 외지인이 있다면 눈에 띄었을 것인데 이상했다. 하루라도 빨리 단서를 얻고 실종자를 찾아야 한다. 3년이라 했으니 무슨 일을 당했을지도 모를 일이었다. 모텔로 돌아가는 길에 기이한 광경을 목격했다. 도로 한가운데에 사람으로 보이는 그림자가 빙빙 돌고 있었다. 거리에 나 말고 사람은 없었다. 난 최대한 조심스러운 발걸음으로 모텔 쪽으로 걸어갔다. 그림자와 거리가 가까워지자 깜빡이는 가로등 불빛 사이로 사람의 형상이 보였다. 헝클어진 머리에 누더기 같은 옷을 한 사내가 머리를 하늘로 치켜들고 춤을 추고 있었다. 마주치면 좋지 않은 일을 당할 것 같아 더욱 조심스럽게 걸었지만 내 시선이 느껴진 것일까? 그는 춤을 멈추고 고개를 천천히 내 쪽으로 돌렸다. 순간 등골이 오싹해지고 불안감이 엄습해왔다. 이런 시골이라면 으레 부랑아나 떠돌이 정신병자가 있을 것이다. 애써 마음을 추스리며 발걸음을 재촉했다. 그의 그림자는 점차 내 쪽으로 다가왔다. 십수년간 형사로 일해왔지만 연쇄살인마를 만났을 때도 이런 공포감은 없었다. 불현듯 달그락거리는 소리가 들렸다. 그 소리는 불규칙적으로 내 귀를 공격했다. 마치 목각 인형을 억지로 움직일 때 나는 소리를 내며 그는 나에게 걸어오기 시작했다. 모텔까지는 채 10분 거리밖에 안 됐지만 그 시간이 내겐 너무나 멀게만 느껴졌다. 결국 나는 모텔로 향하지 못하고 무작정 가까운 골목으로 내달렸다. 달그락거리는 소리가 잦아들 때쯤에야 안도의 한숨을 내쉴 수 있었다. 생각해보니 내가 왜 겁에 질렸는지 모르겠다. 체력 단련도 게을리하지 않았고 수도 없이 갱들도 잡아왔던 사람인데 부랑아 하나 때문에 이러다니. 한참을 골목길로 들어온 나는 핸드폰을 보고 위치를 확인하려 했지만 불행히도 배터리가 나가 있었다. 다시 큰 길로 나가고자 하니 아까의 부랑아가 뇌리에 스쳐 포기했다. 마주치면 안 될 존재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도배했다. 어쩔 수 없이 골목을 헤집으며 다른 길을 찾아 나갔다. 얼마나 길을 걸었는지 모르겠다. 마을로 향하며 지도를 확인했을 때 결코 큰 마을이 아니었다. 이렇게 헤맬 일이 아니었던 것이다. 마치 미로에 갇힌 듯 골목길이 끝도 없이 이어졌다. 답답한 마음에 예의가 아닌 줄 알면서도 여러 집의 문을 두들겨봤지만 어떠한 인기척도 들리지 않았다. 들리는 소리라곤 작은 벌레들 소리, 골목길을 스쳐 지나가는 바람소리, 그리고 희미하게 뒤편에서 들려오는 달그락거리는 소리였다. 달그락거리는 소리. 야, 아직도 나를 쫓아오고 있었구나. 그런 생각이 들자 마음이 더 급해졌다. 살짝 뒤를 돌아보니 그 남자는 온몸을 뒤틀면서 천천히 다가오고 있었다. 그래도 다행인 것은 그 속도가 보통 사람이 걷는 것보다 느리다는 것. 나는 어디로 향하는지도 모르는 골목길을 또 한참 내달렸다. 시간을 확인할 수 없어 정확히는 모르지만 꽤 긴 시간을 달렸다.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지고 있었다. 그렇게 달렸음에도 부랑자와 나의 거리가 그전과 비슷했다. 골목길의 건물들도 자세히 살펴보니 처음 골목길을 들어선 때와 비슷한 모습이었다. 악령에라도 홀린 기분이다. 달그락거리는 소리가 가까워질 때쯤 다시 내달렸고 이번엔 희망을 찾을 수 있었다. 골목길 어귀에 밝게 불이 켜진 건물을 발견한 것이다. 무슨 건물인지 확인할 새도 없었다. 곧바로 문을 열고 들어섰고 문 밖으로 달그락거리는 소리가 점차 심하게 들렸기에 문을 잠궈버렸다. 건물 안을 재빨리 파악하고 있을 때 누군가 문을 두들기기 시작했다. 날 쫓던 부랑자겠지. 두들김은 거세졌고 문은 금방이라도 부서질 것 같았다. 숨을 곳을 찾아야 했다. 사방을 살피니 내가 들어선 건물은 오래된 아파트라는 것을 깨달았다. 지체할 수 없었다. 나는 형광등이 켜져 있는 길을 따라 계단을 내려갔다. 지하로 향하는 길만 불이 켜져 있었단 사실을 내려가며 눈치챘지만 문이 부서지는 소리가 들려와서 되돌아갈 수 없었다. 지하로 내려가는 계단은 골목길과 비슷했다.
한참을 내려간 것 같은데 계속 맴돌고 있는 기분이었다. 다만 눈에 들어오는 빛은 점차 밝아졌다. 얼마나 더 내려갔을까. 다리가 후덜거리는 지경이라 잠시 난간을 붙잡았는데 바로 밑쪽에서 사람들의 소리가 들렸다. 한두 사람의 소리가 아니었다. 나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며 지하 끝까지 내려왔고 사람들 소리가 나는 문을 조심스럽게 열었다. 그리고 문 안의 광경은 나를 까무러치게 만들었다. 온몸이 뒤틀리며 달그락거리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원형을 이루고 춤을 추고 있었고 그 원형 중앙에는 미스터 스킨의 아들이라는 사람이 붉은 액체를 뒤집어 쓴 채 미친 듯이 웃고 있었다. 춤을 추며 달그락거리는 사람들은 온통 뼈밖에 남지 않았고 마치 중앙의 남자를 숭배하듯이 무언가를 중얼거렸다. 그 중얼거림이 무언가를 부르는 의식 같다는 것을 느꼈다.
우가나 우가나 우가나.
기절하기 직전에 뒤에서 누군가 나를 붙잡았다. 거리에서부터 나를 쫓아오던 부랑아였다. 그는 슬픈 눈으로 나를 쳐다봤다. 이번에도 실패했다는 뜻 모를 말 그 이후로 위스키 한 잔을 하며 의자에 기대 한숨을 자고 있던 차에 의뢰인이 찾아왔다. 얼굴은 자글자글하지만 보라색 정장 차림에 쥐고 있는 지팡이도 꽤 고급져 보이는 은색 양머리 장식이었다. 미스터 스킨이라 자신을 소개한 그는 아들을 찾아달라고 했다. 그런데 어디서 겪어본 상황 같은데 기시감인가?
이 이야기도 어디선가 들어본 듯한 느낌이 들지 않으십니까? horror 연구소였습니다.